했는데요. 또 그만큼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노력한 걸로 알고 있어요. 많은 기대를 하고 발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양광 발전량 예측 웹 서비스라는 주제로 진행하겠습니다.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솔라코의 DNN 모델을 맡은 이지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솔라코의 팀장 LSTM 모델을 사용해서 날씨 예측 모델을 만든 김승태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솔라코에서 지금 발표 담당을 하게 되고, 그다음에 이제 태양광 예측 모델을 담당하게 된 임다혜라고 합니다. 그럼 이제 저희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솔라코라고 하고요. 저희는 이제 태양광 발전량 예측 모델을 이용해서 개인 사업자용으로 예측 서비스를 제공하는 웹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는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저희 이제 프로젝트 이제 설명에 앞서서 저희 팀원 소개 간단하게 하고 넘어가자면, 저 이제 임다혜, 김승태, 이지선 팀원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저희는 이제 3인밖에 안 되기 때문에 누구 하나가 뭐 이렇게 담당하기보다는 전체적으로 같은 프로젝트를 다 동시에 진행을 했고요. 그다음에 저희 멘토님은 솔트룩스의 왕경문 팀장님께서 함께 해주셨습니다. 저희 프로젝트 이제 발표 진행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저희 프로젝트 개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모델링에 사용한 데이터, 그 다음에 그 데이터를 활용해서 어떤 모델을 어떻게 생성했는지, 그리고 프로젝트 추진 내역, 그 다음에 웹 시연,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질문 받고 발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저희 프로젝트 개요입니다. 저희는 프로젝트 주제를 선정할 당시에 이제 어떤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뭔가를 완성하고 그 다음에 끝내는 것이 아니라 어떤 공모전에 참여를 해서 우리의 모델을 약간 평가를 받아보자, 이런 약간 이야기가 처음에 나왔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혹시 아파트 사시는 분 계실까요? 보통 요새 아파트에 살면 그 태양광 패널을 설치하지 않겠냐 이런 게 엘리베이터 같은 곳에 붙어 있는데요. 그런 걸 보시면서 다들 한 번씩 이게 설치를 해서 우리가 진짜 이득을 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한 번쯤 해보신 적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런 패널이 이제 집에 설치하는 가정용 이외에도 개인 사업자들이 태양광 발전소를 이제 운영하는 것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그만큼 이제 태양광 에너지라는 게 어떤 국가 사업에서만 진행하는 에너지가 아니라 우리한테 되게 가까운 개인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라는 걸 저희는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저희가 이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서 저희가 이 교육 과정에서 배웠던 모든 것들을 최대한 활용하고자 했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저희가 제공하고자 하는 서비스는 개인을 위한 태양광 발전량 예측 모델을 통해서 웹을 통해서 제공을 하는 그런 서비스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면 이런 의문점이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개인을 위해서 발전량 예측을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의문점이 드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로는 태양광 발전 개인 사업자 입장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그 발전소 같은 경우에는 발전 설비가 최대한으로 가질 수 있는 전력의 한계가 있는데 그 전력 한계치를 넘게 되면 전력 품질에 저하가 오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뭐 한전이나 이런 그 국가나 기업 업체에서는 그런 이제 발전량을 미리 예측을 해서 모델도 만들고 그래서 뭐 과부하가 걸리지 않도록 어떤 제한을 걸어놓는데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그런 모델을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쉽지 않다라는 저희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개인 사업자들이 이런 모델을 우리 웹을 통해서 한번 받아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통해서 발전량 예측을 하게 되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와 같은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이 우리 패널을 달아도 될까? 이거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시스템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발전 사업자 같은 개인이 저희한테 그 자기 발전소의 과거의 데이터를 저희한테 넘겨주게 되면 저희가 기상청으로부터 그 지역의 날씨 데이터를 받아오고요. 이들을 학습시켜서 날씨를 예측하고 태양광 발전량을 예측을 해서 웹을 통해 최종적으로 이제 사용자에게 정보를 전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최종적으로 프로젝트를 완성하게 되면 다음과 같은 웹을 통해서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모델을 생성하기 앞서서 저희가 데이터를 어떻게 처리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저희는 이 양질의 데이터를 확보하는 것이 굉장히 프로젝트에 많은 영향을 미칠 거라 판단을 해서 이쪽에 많이 투자를 했는데요. 일단 저희가 공모전에 참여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데이콘 측에서 제공한 데이터는 총 6개의 CSV 파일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거기서 제공하는 발전소에 대한 정보를 담은 CSV 파일, 그 다음에 그 발전소별로 발전량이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 하게 된 게 총 2지역인데 당진과 울산, 이곳의 일기예보 데이터, 그 다음에 실제 기상 관측 데이터, 이렇게 총 4가지 종류를 처음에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데이터가 저희가 판단했을 때 충분히 좋은 데이터라고 지금 생각을 하지 못했어요. 그 이유는 지금 오른쪽 이제 지도를 보게 되시면 지금 노란 핀이 실제 그 발전소 위치입니다. 그런데 저희가 제공받은 데이터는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는 기상 관측에서 제공하는 데이터였어요. 그러니까 막 시도 다르고 구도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이 데이터는 좀 정확성이 많이 떨어진다라고 판단을 했고요. 그래서 그 이전 데이터 같은 경우에 종간 기상 관측이라고 굉장히 관측소의 수가 적었습니다. 근데 이제 방재 기상 관측소 경우에는 종간 기상 관측소의 한 5배가 많기 때문에 좀 더 가깝고 좀 더 정확한 데이터를 얻을 수 있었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저희는 종간 기상 관측 데이터에서 방재 기상 관측 데이터로 변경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처음에 저희가 받았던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2018년 3월 1일부터 2021년 1월까지의 데이터인데 저희가 데이터의 수도 충분하지 못하다고 생각을 해서 추가적으로 2015년부터 그리고 제일 최근이 2021년 5월 31일까지 그 데이터를 증가를 시켜서 결과적으로 한 2.5배 정도 데이터의 양을 증가시켰습니다. 이때 2015년 이전은 왜 안 했냐라고 물으시면 저희가 태양광 에너지가 2015년도부터밖에 없어요. 왜냐면 발전소가 그때부터 운영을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데이터를 증가를 시켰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데이터 전처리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때 저희가 제일 먼저 시작을 한 거는 데이터 간의 column 형태 차이를 이제 맞춰주는 작업을 진행을 했는데요. 첫 번째는 시간입니다. 여기서 지금 보시면 기상 관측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1시간 간격으로 그 시간의 날씨에 대해서 설명 이제 나와 있지만 일기예보 데이터는 이 타임이라는 게 그 시간의 날씨가 아니라 그 시간에로부터 4시간 뒤, 7시간 뒤, 그러니까 총 61시간 뒤까지의 시간 이후에 날씨를 예측한 데이터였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것도 이제 3시간 간격이었기 때문에 이를 맞춰주는 작업이 저희가 필요가 했고요. 또한 이제 전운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상 관측은 총 11분이, 그 다음에 일기예보 같은 경우에는 총 4분이었습니다. 따라서 이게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그 기준을 맞춰주기 위해서 일단 첫 번째로는 0은 1, 2도 1 이런 식으로 10은 4와 같이 매핑을 시켜주는 작업을 한번 했고요. 근데 이건 약간 주관적이고 부족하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제 MinMax 정규화를 통해 가지고 파생 변수를 추가하는 방식으로 보완하였습니다. 다음은 141조인데요. 저희 이제 기상 관측 같은 경우는 141조를 실제로 관측을 한 값이기 때문에 이제 데이터 안에 있지만 일기예보 같은 경우에는 1시간 단위로 141조를 예측하기 어렵다는 단점 때문에 데이터가 없었어요. 근데 이 column이 굉장히 모델링을 하는데 많은 영향을 미친다고 저희는 생각해서 버리지 않고 사용을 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상 관측 데이터에 다른 column을 가지고 141조를 예측하는 DNN 모델 하나를 생성을 해서 나머지 일기예보의 데이터를 넣어서 최종적으로 예측을 해서 데이터를 추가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이제 결측치 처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측치 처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두 가지 방식으로 진행을 했는데요. 하나는 이제 그 column의 특징에 따라서 보간법을 진행을 해서 모든 데이터들을 다 채워 넣는 방식으로 하나 데이터를 만들고, 그 다음에는 결측치를 포함하고 있는 데이터 같은 경우에 행을 그냥 전부 다 제거를 해서 그냥 정확도를 높인 데이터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결과적으로 두 가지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모델 학습을 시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파생 변수나 기타 변수들을 추가하였는데요. 첫 번째는 지금 해가 떠 있는지, 일출 전인지 일출 후인지를 1과 0으로 구분하는 파생 변수. 그 다음에 아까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규화시킨 구름.
그 다음에 하루의 경향을 좀 파악하기 위해서 하루 온도의 평균, 그 다음에 최고기온, 최저기온을 추가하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루에 진짜 실제 1시간 동안 있었던 일사량을 구하기 위해서 1조와 1사를 곱한 column을 추가하였고, 그 다음에 이제 태양고도 정보 API를 통해서 이제 태양의 방위각과 고도를 추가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저희가 처음에 받았던 데이터는 관측 데이터와 발전량 데이터였고요. 저희가 추가하게 된 파생 변수, 그래서 최종적으로 오른쪽과 같은 데이터를 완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이터 전처리 과정을 통해서 저희가 최종적으로 완성하게 된 모델인데요. 저희는 크게 이제 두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날씨 예측 모델이고, 그거로부터 저희가 날씨를 예측하고 그 예측한 날씨를 가지고 발전량 예측 모델에 넣어주게 되면 저희가 최종적으로 얻고자 하는 태양광 발전량을 얻을 수 있었고요. 그 중에서 첫 번째로 1조 14 column을 저희가 추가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것을 위해서 이제 Keras를 이용해서 DNN 모델을 생성을 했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연속형, 범주형 변수들을 상관없이 모두 분석이 가능하고 또 이제 비선형 조합이 가능했기 때문에 사용을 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완성된 모델이 오른쪽과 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저희가 제일 최근 날씨의 경우에는 일기예보를 사용해서 예측을 하지만 먼 미래 같은 경우에는 일기예보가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이때에 대한 날씨 예측이 필요한데요. 저희는 그것을 위해서 이제 시계열 예측 모델을 사용을 했고, 결국 저희는 LSTM 알고리즘을 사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최종적으로 저희가 완성하게 된 모델은 다음과 같고요. 이렇게 예측된 날씨를 가지고 저희가 이제 태양광 발전량 예측 모델을 만들게 되었는데, 저희가 이때 사용한 알고리즘을 LightGBM이라는 boosting 계열 알고리즘을 사용을 했어요. 기존에 이제 XGBoost 같은 예측 모델 같은 경우에는 균형 트리 분할을 이용하지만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리프 중심 트리 분할을 사용하기 때문에 다른 boosting 이제 모델보다 훨씬 속도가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공모전에 참여를 하려고 하면 이제 여러 가지 하이퍼 파라미터를 빨리빨리 바꿔가면서 다양하게 만들어가야 되는데, 그때 사용하기 굉장히 유리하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이 모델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완성된 모델인데요. 저희가 발전소가 총 4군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4군데 모두 별도로 모델 학습을 시키고 결과를 얻어냈고요. 저희는 이제 그 정규화된 이제 MSE를 사용을 해서 저희 모델을 평가했는데요. 울산 같은 경우에 4.80, 아, 4.08, 당진은 7.01, 자재창고는 6.49, 수상태양광 같은 경우에는 5.7과 같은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린 것들에 대한 프로젝트 추진 내역인데요. 프로젝트 흐름도입니다. 저희는 프로젝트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예측 모델을 생성하는 것, 두 번째는 그런 모델을 가지고 서비스 웹을 개발하는 것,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 예측 모델 생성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데이터를 탐색하고 전처리를 해서 우리가 충분히 모델링에 사용할 수 있겠다라는 정도의 이제 데이터를 완성하는 데 집중을 했고요. 그 다음에 그 데이터로부터 이 데이터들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를 파악하기 위해서 이제 상관 분석이나 이런 여러 가지 데이터 EDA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렇게 데이터 분석을 한 다음에 우리가 어떤 알고리즘을 사용을 할까를 결정을 해서 그 알고리즘들을 가지고 저희 모델을 생성을 했고요. 그렇게 생성된 모델을 평가하고 이제 결과를 받아볼 수 있게 하였습니다. 이때 저희가 모델링을 통해서 결과적으로 태양 발전량이 얼마다라고 나온 데이터를 가지고 웹을 이제 어떻게 구성할 것인가 저희 요구사항을 정의를 했고요. 이로부터 이제 데이터들을 DB에 업데이트하고 그다음에 그 일기예보 같은 경우에는 24시간마다 업데이트 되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아마존 웹 서비스에 올려놨는데 거기 서버에 띄운 거에서 24시간마다 일기예보를 API로 받아오게 지금 설정을 해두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웹에서 사용자가 자기가 필요한 조건들을 설정을 하면 저희가 DB에서 불러와서 그걸 보여줄 수 있는 웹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프로젝트 일정은 다음과 같이 진행이 됐고요. 저희 웹 시스템 구성도입니다. 저희 이제 웹을 시작을 하게 되면 이제 산업용과 가정용 두 가지로 나뉘고요. 각자 들어가게 되면 그 산업용과 가정용마다 필요한 조건들이 달라요. 그래서 그 조건들을 설정을 해주게 되면 그 조건에 맞는 저희 결과물을 돌려주게 됩니다. 다음은 저희 개발 환경이고요. 그다음에 저희는 사용 패턴인데요. 웹에서 사용자가 자기가 원하는 조건을 던져주면 저희가 플라스크를 이용했는데 플라스크를 통해서 그 조건에 맞는 정보들을 데이터베이스에서 불러오고 이제 웹을 통해서 사용자한테 다시 돌려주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화면 설계인데 앞에서 말씀드린 거랑 같고요. 마찬가지로 전체 use case, 그다음 개별 use case 두 가지가 있고요. 그다음 저희 데이터베이스 모델링 저도 8개의, 지금은 8개의 테이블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이블 명세서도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시연을 볼 텐데요. 일단 시연 영상 보여드리고 실제 웹 돌아가는 모습을 보여드릴 텐데요. 지금 여기 위에 있는 주소가 저희가 지금 AWS에 올려놓은 주소이기 때문에 직접 들어가 보실 수가 있어요. 일단 영상을 보시면요. 일단 가정용, 산업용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그중에 선택한 곳으로 페이지가 넘어가는데요. 이렇게 사이트를 들어가게 되면 최상단에 발전량과 수익에 대해 수익을 지금 보여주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실제 발전량, 일별 발전량이 얼마나 되는지를 확인을 할 수 있고 그 아래에는 실제 얼마나 에너지가 나왔는지, 그 다음에 저희가 예측했던 거를 시간 단위로 그래프로 그려서 보여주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저희가 예측했던 날씨도 지금 받아볼 수 있습니다. 지금 웹에서는 온도, 습도, 일조, 전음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제 저희 맨 상단에 보여드리는 금액 같은 부분은 그 발전소 위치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기 때문에 그걸 이제 사용자가 선택할 수 있게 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기간 같은 경우에도 원하는 기간을 선택하면 그 기간에 해당하는 금액과 이제 정보들을 받아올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위치도 이제 직접 검색을 하거나 지도를 이용해서 지금 선택을 할 수 있게 설정을 해두었습니다. 시연 영상 여기까지 보시고 실제 이제 어떻게 웹이 이루어지는지 시연을 하겠습니다. 이거 시연은 지금 이지선 팀원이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연을 맡은 이지선이라고 합니다. 화면이 안 보이네요. <laughs> 잠시만요. 네, 전체적인 시연에 앞서서 가정용과 산업용에 대해서 조금 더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태양광 같은 경우에는 날씨에 영향을 많이 받아서 발전량 자체가 변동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 발전량을 예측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가정용 같은 경우에는 얼마나 이 패널에 의해서 발전량이 되어 있고 그거에 대해서 전기 요금이 얼마나 절약이 되는지 알 수 있게 도움을 주는 서비스를 만들었고, 산업용 같은 경우에는 이 발전량의 수급이 일정하지 않으면은 전력에 대한 품질이 굉장히 낮아지게 됩니다. 전력 품질이 낮아지게 되면은 공장 같은 경우에서는 장비가 고장이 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예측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산업용 먼저 보시겠습니다.
네, 산업용을 보시면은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위에는 총 발전량, 총 수익이 나와 있고요. 일일 발전량이 나와 있고 태양광 에너지, 그 다음에 날씨가 나와 있습니다. 저희가 UI를 이런 식으로 구성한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날씨에 의해서 태양광이 얼마나 영향이 가는지를 확인할 수 있게끔 나와 있고, 저희가 지금 현재 공공 포털에는 태양광이 1월 달까지밖에 실제 발전량을 확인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날짜를 1월부터 듀얼이라서 제가 지금 모니터가 안 보여가지고요. 조금 어색하지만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과 같이 나와 있을 때 1월 달은 계속해서 쭉쭉쭉 나오지만 2월부터는 실제 태양광 발전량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측한 태양광 발전량 탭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실제로 태양광 발전량이 나온 것만 확인하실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누르면 예측한 것은 얼마나 예측이 되는지, 다음날 어떻게 태양광이 어느 정도 예측이 될 건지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가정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태양광. 저희 팀원들이 정말 저를 잘 도와주고 있네요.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가정용입니다. 가정용은 UI는 발전용과 산업용과 크게 차이가 없고요. 여기서 가장 큰 차이는 왼쪽에서 사용자가 이제 본인의 집에서 사용하는 전기가 어떤 저압인지 고압인지 확인을 하실 수 있고, 그에 따라서 옆에 있는 요금이 변경이 됩니다. 여기 전기 사용량 또한 변경을 하게 되면은 얼마나 절약이 되고 총 많은 마이너스가 나오게끔 태양광을 꼭 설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럼 시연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그래서 이제 저희가 공모전에 참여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희 지금 공모전에 총 한 1,500명 정도 참가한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 한 20위권까지 올라갔고요. 이제 프라이빗 평가가 어제부터 시작이 돼서 지금 아직 결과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혹시 질문 있으실까요? 네.
이게 최대 얼마나 예측을 하나요? 기간을?
현재부터 언제까지 예측을 하느냐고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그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원하는 기간을 따로 설정을 1년치를 예측할지 1년을 아니 1개월을 예측할지 뭐 이런 식으로 모듈화를 해서 그 서버에다가 올려놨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결과값 같은 경우에는 현재는 2021년 12월까지 날씨 예측을 해놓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해놨습니다. 네.
이게 이 날씨나 발전량은 계속 변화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측한 게 항상 예측한 대로 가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 보정을 하나요, 계속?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게 저희가 실제로 예측한 날씨가 있고 일기예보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기예보 데이터를 사용하는 경우 굉장히 높은 이제 정확도를 발휘하게 되는데요. 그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24시간마다 백엔드에서 업데이트를 해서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24시간마다.
네, 감사합니다.
그 아까 나오는 정보에서 실제 예측한 발전량하고 실제 만들어진 것하고 차이가 이렇게 구간별로 잘라보면 어느 정도 예측이 굉장히 정확한가요?
네, 질문 한 번만 다시 여쭤봐도 될까요?
실제 발전량하고 예측 발전량하고 비교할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갭이 어느 정도 되나요?
그게 아까 앞에서 그 모델 잠깐 보여드렸던 게 있는데요. 잠시만요. 여기서 지금
천천히.
저희가 정규화된 MSE를 사용했기 때문에 한 요 정도 오차율 보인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한 5%에서 7% 정도를 하고 있습니다.
5%, 7%만 차이가 있다는 거.
네. 혹시 또 질문 있으실까요? 없으면 마무리하고 발표 끝내겠습니다. 안정적인 전력수급 솔라코와 함께하세요. 감사합니다.